이거 먹을까? Medium 사이즈가 2만 원이야. 아니, 907g에. 이게 패밀리 사이즈인가? 그러면 1814g. 한국인 몇 g이지? 75만 동이면. 그럼 medium 사이즈로 먹을까요? Anh cho em hộp vừa nhá. 야야. 이름이 한국이랑 다 다르네? 당연한 건가? 영어로 돼서? 이거 엄마는 외계인 아니에요?
뭐가?
이거. 엄마는 외계인. 근데 이름이 이건가? 이건가 보다. 민트초코 없다. 나 민트초코 좋아하는데.
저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저 피스타치오. 민트초코가 없다니.
여기 애플민트도 없지?
네. 뉴욕 치즈 케이크도 없다. 뭐 먹으란 말이냐. 맛보기 찬스. 생긴 거는 쿠키앤크림 같이 생겼는데. 나쁘지 않은데? 오케이, anh ơi cho em một cái này. Cotton candy. Hello.
Dạ. Xong rồi cho em một cái 치즈케이크? 뭐 좋아하세요? 샤베트? 레인보우 샤베트?
어.
Cho em một 레인보우 샤베트? Dạ. 쿠키앤크림 먹자. 어때요?
뭐 그렇게.
Anh ơi, cho em một cookie and cream nhé. Dạ. 계산은 저기서 하자. 우리 40만 동. 아, 얘야. 이거 봐. 세뱃돈 고르래. <laughs> 오케이. Cái này mở được không? Mở ra xem được không? Thank you. 오케이. 되게 특이하게 퍼줬어. 이거 뭐야? 제가 의자 만들어 달라 했어요, 여기. 짠! 저희가 2만 원 주고 구입한 아이스크림입니다. 이게 사이즈가 medium 사이즈예요. 한국 사이즈로는 뭘까 이게?
근데 2만 원이면 비싼 거 같아. 그지?
그쵸? 한국 요즘 얼마 하려나? 이런 것도 줬어요. 이거 열어볼까? 베트남 세뱃돈 담아주는 봉투인데. 뭐야?
1+1이네.
1+1이네. 하나 사면 하나 주는 쿠폰 얻었어요. 어쨌든 사 먹어야 된다는 거. 자, 아이스크림 먹어볼까? 녹기 전에. 이걸 레인보우 샤베트 먼저 먹어보자. 이 여기는 좀, 네.
어떤 거 주문한지 기억나?
레인보우 샤베트 하나랑 쿠앤크 하나, 쿠키앤크림 하나랑 그거 치즈케이크, 카라멜 치즈케이크 하나랑요. 아이고, 하나는 까먹었다. <laughs> 뭐지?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까? 레인보우 샤베트.
맛있긴 맛있다. 한국이랑 비슷한 맛이에요. 상큼한 샤베트 맛.
이게 레인보우 샤베트야?
네. 너무 맛있다. 사실 베트남은 배스킨라빈스가 너무 비싸서 잘 안 사 먹게 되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긴 하네요. 눅눅한 쿠키. 쿠키가 좀 눅눅하긴 하지만 맛있긴 하네요. 이거 뭐였지? 아, 이거 러브미 시켰어요. 어? 이름은 러브미였는데 맛은 한국의 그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인가? 그 맛이 나요.
너 아까 솜사탕 시켰잖아.
맞아요?
너 아까 솜사탕 시켰잖아.
<laughs> 아, 그래요? 죄송합니다. 어쩐지 솜사탕 맛이 나더라. 아닌데 아까 러브미, 색깔은 러브미였는데? 잠시만요. 확인하고 올게요. 네. 그러니까요. 솜사탕이었습니다. 솜사탕 맛있다. <laughs> 카라멜 치즈케이크. 어허, 달어.
너무 달어?
네. <laughs> 어우, 달어. 더 단 거 진짜 잘 먹는데 어우, 달어. <laughs> 되게 달다. 이 다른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맹맹한 맛들이 아닌데 또 불구하고 이게 엄청 달게 느껴져요. 나는 이 중에 쿠앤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제일 조금만 담아준. 이게 일단은 한국보다 비슷하면서도 조금 더 달다고 해야 될까요, 맛이? 좀 더 진하고 단맛이 느껴져요. 가격도 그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.
아직도 목 구멍이 달다.
Cảm ơn chị. 감사합니다.
막 어딜 가든 한국말은 감사합니다, 안녕하세요는 기본적으로 아는 것 같아요. 역시 기분이 좋군. 잠깐만.